팔백육십구 회 토요일 완자 첫 번째 장입니다. 잠실 매점이고요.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이 그렇게 많이 줄 서 있지는 않았어요. 또 요즘 애들 방학 기간이고 해서 또 뭐 해외로 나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? 두 번째 장, 음? 요, 조금만 줄일게요. 그리고 세 번째 장, 마지막 네 번째 장입니다. 그리고 십팔 번이랑 이십, 이십사 번이랑 삼십오 번 셋 중에 하나 나올 것 같거든요. 셋 중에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제가 말했으니까 또 재수가 될 수도 있겠네요. <laughs> 지금까지 봤을 때는 십팔 번이랑 이십사 번, 삼십오 번 하나 나올 것 같아요. 좀 참고하시고, 그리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. 그리고 오늘 제가 꿈을 좋은 걸 꿨는데 잠깐이지만 내려갔다 올라와서 제가 잠깐 꿈을 꿨는데 좀 되게 좋은 꿈을 꿨어요. 그래서 아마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이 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를 해봅니다. <laughs> 뭐 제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아무튼 오늘 정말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